깊은 산속, 끝을 알 수 없는 심야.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벌어질 것만 같은 음산한 긴장감이 감도는데 과연 이곳에서 오늘 무슨 훈련이? 시원한 바람을 가르고 하강하는 생도들. 넋을 놓고 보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
저 신나군의 김주희 중위시죠?
아, 아닙니다.
예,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다른 부대에서 많은 훈련 많이 참석 어, 해보신 것 같은데 오늘 여기서 생도들이랑 같이 한번 훈련 한번 해보시죠. 가시죠.
아니, 아니, 제가 경솔했던 것 같아요.
가시죠.
그동안. 아니, 제가.
오늘 제대로 잡혔다, 김주희. 자, 첫 번째 코스는 바로 fast rope 훈련. 뜸들임 없는 거침없는 하강 시작부터 안정적인 속도와 자세 유지, 거기에 정확한 착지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됐다.
이번 유격훈련은 강인한 체력, 담력, 정신력과 적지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유격전 수행 능력을 배양하는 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실시하는 만경대 교육을 통해 강한 초급 장교 육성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유격의 꽃 피티 체조가 이어지고 곧바로 강에 투입이 됐는데 바지를 물에 힘껏 내리쳐 튜브를 만들어내는 생도들. 험난한 야전을 지배하기 위해서 지형 지물을 꿰뚫는 눈은 물론 모든 조건을 내 편으로 만드는 능력을 갖춰야만 한다. 주의도 있는 힘껏 예. 여름 휴가 물놀이를 즐기는데 아이, 칭찬이 하루를 못 가네, 못 가요.
어! 이게 과연 물에서 바지 벗어서 바로 묶어가지고 바로 팍 해가지고, 에? 튜브로 쓰면 된다고요.
그래야 하나라도 배워가니 다행이다. 자신감 있는 하강과 물에 닿는 표면적을 최소화해 떨어지는 것이 포인트인 수중 수직낙하 훈련. 움츠러들수록 뒤따르는 고통과 후회는 배가 된다. 아찔한 공포감을 선사하기로 유명한 훈련이지만 이들에게 두려움은 사치일 뿐. 손을 놓고 강에 온전히 몸을 맡기는 그 순간만이 이들 앞에 있을 뿐이다.
처음에는 긴장도 많이 되고 좀 떨렸었는데 자신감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임하니까 제 자신도 좀 강해지는 것 같고 담력도 좀 커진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지금 물이나 하늘이나 어느 곳에서도 다 전투력을 강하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물에서 하는 수직 낙하 훈련이 정말 기대되고 정말 좋았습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의 순간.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선 도전해야만 한다. 여자이기 이전에 전사이기에 그 이름 바치.
해내야만 한다. 손만 놓으면 바로 물로 떨어질 상황. 낙하 지시에 맞춰 그대로 수직 낙하. 이야, 자세 좋고 착지 좋고 걱정과는 달리 완벽하게 성공했다. 김조희 아직 살아있네.
아, 나 정말. 먹어. 어? 물에 더 먹어 이게. 이 다음에 뭐야? 이제 물에서 하는 거 끝났나?
섭섭한 소리를. 아직 훈련은 끝나지 않아. 생도들이 장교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이겨내는 훈련. 그대로 다 하다간 주인은 죽겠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어때요? 중위 계급 그냥 못 달겠지? 계속되는 훈련 속에서 더욱더 강인해질 생도들. 앞으로 부대원들을 가르치기 위해선 스스로가 훈련의 정석이 돼야 수중낙하의 기초가 될 자세 훈련을 습득하고 정확한 자세로 자신있게 수중낙하에 돌입하는데 완벽하지 못한 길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다. 이들에게 실수는 있어도 절대 실패란 없다. 그 다음 훈련으로 이어진 가파른 산길. 그 험준한 지형 끝에 자리한 이것이 바로 오늘의 최고 난관 코스. 그간 훈련의 총집약체이자 엄청난 높이와 길이를 자랑하는 자신감과 용기의 상징 수중 하향 횡단이다.
그리고 하강하면서 통제 잘 따르고 복명복창 크게 합니다.
예. 떨리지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런 훈련 열심히 받아서 나중에 멋진 소대장이 되고 싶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 훈련에 마치고 정말 멋진 생도 그리고 멋진 장교가 되겠습니다. 화이팅!
내 젊음을 다 바쳐 이 땅을 이끌 멋진 장교가 되기 위해 오늘의 고됨을 또 한 번 이겨내는 생도들. 가슴에 뜨거운 열정과 꿈을 간직한 이들이여. 힘든 순간을 극복하고 즐길 줄 아는 그대들이 바로 육군 삼사관 학교의 현재이자 미래이고 대한민국의 빛나는 내일.